자, 경기 시작했습니다. 현재 보이는 열한 시에 위치한 분홍색 테란 뉴게임즈 클랜의 식판 선수입니다. 이에 맞서는 일곱 시에 위치한 빨간색 저그 뉴게임즈 클랜 초텐 선수입니다. 오, 이번에 정찰 좀 빨리 가네요. 이게 정찰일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빨리 출발하네요. 전진 부화장의 냄새가 좀 나죠? 아마 꿀광을 먹었으면 꿀광 쪽으로 왔을 텐데 꿀광 쪽으로는 안 갔어요. 전진 부화장의 냄새가 좀 납니다. 자, 전진 부화장. 자, 일단은 트리플 이거 본진 옆이 아니라 한 왼쪽 열두 시 방향 쪽으로 몰래 확장을 가져갔습니다.
와, 이거 카운터 치면 레전드네.
초텐 선수. 이거는 제 생각이지만 여왕링 촉수 찌르기 뭐 이런 거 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. 이거는.
플러스
그러면서 앞마당 사령부 가져가는 모습이고요. 일단은 사신이 바로 출발을 하죠.
똥구멍이 어디 달린 거야? 칠것 같아.
투가스 이러면 바퀴소굴까지 가겠죠. 그쵸? 전진 바퀴소굴 찌르기죠. 이거는 해병. 일단 이 링으로 여기 앞마당을 취소시키겠다는 의미가 좀 있어 보이죠. 이거는 바로 기술실이 달려야 됩니다. 기술실. 근데 반응도 달릴 거예요 일단. 어, 앞마당 안, 안 달려있는 거 확인했죠? 이러면은 본진에 가서 바퀴인지를 확인해야 됩니다. 일단 바퀴소굴. 그쵸, 바퀴소굴. 근데 사실은 이거 때려주면 되는데. 자, 이러면 앞마당에 벙커. 그쵸, 이거는 바로 기술실 붙여야 되고. 벙커, 벙커, 벙커.
뭐야, 낙지야 왜 너 혼자 있냐?
자, 이건 벙커. 이건 막기만 하면 돼요. 일단 어쨌든 간에 막기만 하면 돼요.
뭐다?
그리고 일단 얘를 완성시켜야 됩니다. <clears throat> 바로 뛰어야죠, 이거는.
넌 왜 안 해?
뛰어야죠. 어어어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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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곰 찍을 생각인가 이거?
아니, 원석이랑 신동이
우공까지. 이건 띄워야죠. 오, 뭐하죠 뭐하죠 뭐해요 뭐해요 뭐해요. 예. 얜 띄워야죠. 네, 띄워야죠. 오, 궤도사령부? 궤도사령부 중요한, 중요한 게 아닌데 이거는. 네, 궤도사령부 중요한 게 아니거든. 오, 근데 이거 궤도사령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이거는. 어, 이건 띄워야죠. 예, 이거 왜, 왜 궤도사령부를 만들 생각을 안 해, 거기서 위험하게. 어, 이러면서 계속 유닛 찍어줘야 돼. 유닛 찍어줘야 돼 이거는. 예, 유닛 찍어줘야 돼요. 그 일꾼 뭐하죠? 일꾼? 어, 이거 상대 올인이에요. 아니, 정신 차려야 돼요 지금. 상대 올인이에요. 어... 어, 일단은 괴멸 하나 잡혔고요. 보고 보고 더 지어야 되죠 이거는? 네, 그쵸. 사이클론 하나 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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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네요. 어, 그리고 이거 일꾼 계속 찍어줘야 돼요 이거는. 예, 식판 선수. 일꾼 계속 찍어줘야, 어쨌든 간에 앞에, 앞에 안 쳐야 되기 때문에 계속 찍어줘야 됩니다 이거는. 자, 이러면서 본진에 일꾼 계속 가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<coughs> 잡혔고요. 오,
말라 좋네.
오, 죽을 뻔했어요.
왜 이렇게 세?
어? 예, 그쵸? 이제 이거 안, 안 쳐주면 괜찮죠? 안 쳐줘야죠 이거는? 트리플? 어우, 또 하나 잡혔고요. 트리플 안 쳐줘야죠 이거는? 안 쳐도 되는데 이거는? 이거 점막 펴주면 좋은 게 아니라서 <coughs> 솔직히 이거 앞마당 안 쳐줘야 돼요 이거는. 어, 근데 그리고 왜, 왜 병력 자꾸 안 찍죠? 병력 안 찍을 게 아닌데요. 안 찍을 게 아닌데요. 안 찍을 게 아닌데요. 병력 계속 찍어줘야 됩니다 이거. 식판 선수 병력 안 찍어주고 있어요. 에헤이, 그러니까 이제 빨리빨리 나왔어야 했는데 어차피 병력도 안 찍을 거면은. 에헤이 참 못 앉아요 이거. 예, 기다려야 되고요. 네헤이 참.
아, 식판 선수 근데 좀 많이 흔들렸네요. 그리고 지금 밴시 떠나야 돼요. 밴시 떠나야 돼요. 밴시, 밴시 떠나야 돼요. 대군 잡았고요. 어어, 대군 다 이쪽에다 보내놨네요. 밴시는 떠나야 되고요, 이거는. 예, 밴시 떠나야 되고. 이러면서 계속 병력 다 계속 찍어줘야 되고요. 지금 일꾼 체크 빨리 해줘야 됩니다, 이거. 테란. 테란 가난해요. 지금 상대방은 저거 할 생각이 아닙니다. 어, 뭐하죠? 네. 이거 이거든요? 제가 알기로. 예. 아, 저거 하나, 한 번만 더 때리지. 아, 참. 살짝 욕심 못 냈네요. 네, 살짝 욕심 못 냈고요. 쉬어야 되죠? <clears throat> 어, 근데 식판 선수 견제하는 건 좋은데 자기 운영이 좀 돼야 됩니다. 네, 이거 자기 운영이 돼야 돼요. 상대방은 그렇게 막 가난한 편이 아닙니다. 어, 너무 봉쇄되고 지금 운영이 좀 안 되고 있어요, 지금 식판 선수. 어, 가스수 좀 모자랍니다, 이거 지금. 가스 그 잘못했기 때문에. 오, 잠깐만, 이거 초비행 회전 날개, 초비행 회전 날개네요? 오, 초비행 회전 날개. 어, 이걸 생각했군요. 아, 동선은 근데 좀 잘 좀 짜지. 동선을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이상하게 짜죠? 일단 히드라. 근데 히드라인데, 음, 초비행 회전 날개. 어...
근데 이거 들어가면 안 될 낀데. 네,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거. 네, 들어가면 안 돼요. 들어가면 안 된다고 했어요. 들어, 들어가면 안 돼요. 네, 들어가면 안 돼요. <clears throat> 아, 근데 이거 기갑이 안 돼 있어가지고 기갑병이었으면은 괜찮았을 텐데 기갑병이 아니라서. 네. 아, 트리플. 아, 이게 점막을 그러니까 왜 아까 빨리 내려갔었어야 되는데 그렇다고 뭐 본진 운영이 제대로 됐던 것도 아니었거든요. 이번 판은 확실히 너무 불리하네요. 네, 너무 불리해요 이번에. 아, 너무 불리하네요. 지금 점막이 안 거쳐가지고 아이 이거 왜 점막을 아유 참. <clears throat> 일단은 염차가 별로 뭐 많이 해주진 못했고요. 여왕이 좀 많기 때문에. 하... 이건 냅, 냅둔다고 답이 있진 않거든요 이거는. 그쵸. 이게, 이게 진작에 이랬었어야 되는 건데. 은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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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폐. 아유, 뺄 게는 은폐를 먼저 했었어야 되는데. 아, 지금 식판 자원 너무 많이 남아요. 지금 식판 선수 자원 너무 많이 남아요. 아이고 이거 참. 아이고 참 날라가네요. 방어병력을 배치한 다음에 갔어야 되는데 아이고 참. 염차 트리플 쪽으로 가죠. 팔 킬. 근데 저그가 별로 인구수가 많이 늘진 않았네요. 네. 자, 이거 다시 안 쳐야죠. 빨리 빨리 가야 돼. 빨리 빨리. 지금 트리플 빨리 안 쳐야 돼. 빨리. 지금 시간 없어요 테란. 네, 시간, 테란 시간 없어요. 그리고 이거 뭐지? 그 미사일 포탑 빨리 박아주고 해야 됩니다 지금.
아, 이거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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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딴 데 봐요. 또, 또 딴 데 봐요. 또 딴 데 봐요. 또 딴, 또 딴 데 봐요. 또 딴 데 봐요. 또 딴 데 봐요. 또 딴 데 봐요. 아유, 또 딴 데 봤어요. 아유. 얘 자꾸 딴 데 봐서 그래요, 이거. 테란이. 일꾼 빨리, 빨리 배치해야죠, 이거. 일꾼도 많은데, 지금. 근데 적어도 지금 그렇게 뭐 부유하진 않네요. 그렇게 막 지금 뭐 오기지를 가져가거나 뭐 이쪽 기지는 일꾼도 지금 안, 안 붙였어요, 지금. 이거 병력 계속 생산해야 됩니다, 이거. 병력 계속 생산해야 돼요. 병력 계속. 병력 계속 생산해야 돼요. 병력 계속. 아, 돌리고요. 네. 돌리고요, 돌리고요. <clears throat> 또 들어갈 생각하나요? 어, 근데 이건, 뭐, 이거는 좀 독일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. 예. 저 이제 풀렸죠? 예. <clears throat> 오, 이거, 그쵸. 이건 독이죠. 예. 이건 독이 됐어요. 이건 솔직히 기분, 결론적으로. 뭐, 일꾼은 많이 잡았는데. 아, 근데 하지만 약간 병력이 모자라요. 약간 모자라요. 약간. 약간의 병력이 모자라요. 약간의. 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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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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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리 붙여, 수리. 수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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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리. 붙여, 수리. 근데 이거, 어우, 또 어떻게 막았어요, 또? 아, 게임이 좀, 아, 게임이 좀, 좀 기묘한데. 아, 이 자꾸, 저러면 안 되는데, 자꾸 병력이, 흘, 병력을 흘리네요. 오, 근데 이거 지금 사령부 불나거든요? <coughs> 한번 다시 한번 흡수하고요. 어, 지금 사령부 불나요, 지금. 에, 붙이고요. 어, 그래, 앞마당 이런데 좀 일꾼 좀 확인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. 지금 트리플 충분히 돌아가는데. 그쵸? 되거든요, 이거. 다 올려놨고요. 토르, 그쵸. 토르는 좀 늦었고요. 지금 염차 돌려주면 좋아요. 그쵸? 염차 좀 돌려주고. 살모사 준비 완료됐고요.
아, 근데 이젠 좀 힘들 것 같긴 합니다. 조금 힘들 것 같긴 해요.
어? 어, 원기. 원기 계속 던졌나 보네, 저거.
자, 염차 다시 한번 들어갔어요. 그래서 오 킬. 마지막 킬. 킬. 오, 근데 얘, 얘는 또 왜 공성 모드 풀어놨죠? 얘는 왜 공성 모드 풀었죠? 어, 살짝 좀 참사가 날 것 같은 느낌인데. 오, 지금 발견했어요, 발견했어요. 지금 오오오오 어디 보죠, 어디 보죠, 어디 보죠, 어디 보죠. 아이고, 아이고, 보내좀 보지. 또 병력 있네요. 아이고, 참 이거 잃으면 안 되는 병력이었는데 일단 이 사람도 날아갈 것 같고요. 지지. 이렇게 해서 님 이 세트 가져갑니다.